네, 한화 이글스 정근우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와, 오늘 정말 멋졌습니다. 자, 프로 데뷔 십사 년 만에 일루수 어떠셨어요?
어 그냥 뭐 똑같이 연습이라 생각하고 어 연습을 몇 번 해봤기 때문에 어 연습이랑 똑같이 생각한다고 경기에 임했었는데 어 크게 뭐 긴장감이 들거나 그런 건 없었습니다.
사실 경기 전에 좀 이야기를 나눴을 때 수요일에 한번 훈련을 했다고 했었고 또 한용덕 감독은 좌익수로 갈 거냐 일루수로 갈 거냐 좀 약간 선택의 기로를 줬다고 했는데 도전 정신이 좀 발휘됐다고 들었어요.
아, 어차피 팀 사정상 제가 뭐 좌익수로 가든지 디에이치를 치든지 뭐 일루수를 보든지 그게 일루수를 한 번씩 볼 거라 그러면 뭐 지금이라도 연습을 한 번씩 하면서 경기에 나가는 게 나중에 좀 더 팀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한번 나가, 나가고 싶다고 얘기했습니다.
좌익수 수비, 일루수 수비 각 포지션에서 느끼는 그런 기분은 어떻게 다른가요?
어, 야구 참 어렵다 <laughs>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요. 어, 어느 포지션, 포지션이든 간에 정말 대충 하거나 쉬운 곳이 없다고 지금 많이 느끼고 있고 앞으로도 지금 제 야구 인생에 있어서 정말 큰 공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이런 정근우 선수의 마음가짐 때문에 팬들은 더욱더 좋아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오늘 경기 전에 이야기할 때도 어디든 가든 열심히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. 앞으로도 좀 그렇게 하실 생각이신가요?
어, 당연하고요. 어, 지금 또 팀이 워낙 또 분위기도 좋고 어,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어, 어느 역할에서든지 최선을 다하고 팀이 승리할 수 있, 있는데 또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마지막 질문인데요. 사실 오늘 타석에서는 팔 회 초 이 루타가 터지긴 했지만 약간의 아쉬움은 남을 것 같습니다. 토요일, 일요일 경기가 남아있는데 좀 타석에서의 마음가짐은 어떻게 가져갈 건가요?
오늘 제가 좀 일 번 타자로서 역할을 많이 못 해줬는데 어, 또 저 우리 후배들이 워낙 잘해가지고 어, 크게 이길 수 있어가지고 기분 좋고요. 어, 내일하고 또 모레는 또 제가 또 잘해가지고 또 팀이 승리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앞으로의 정근우 선수의 활약도 기대해 보겠습니다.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한화 이글스 정근우 선수 만나봤습니다.